속초 요양병원 환자와 종사자의 코로나십구 확진이 이어지면서 지역사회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병원 측에서는 기존 환자들을 다른 시설 등으로 이송하는 방안을 요청했지만 현실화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십이일 첫 확진자가 나온 속초의 요양병원입니다. 이후 환자와 종사자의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이 잇따르면서 누적 확진자가 스무 명을 넘어섰습니다. 환자 특성상 자가격리가 어려워 의료와 돌봄 인력이 공동 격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확진자가 잇따른 겁니다.
지속적으로 잠복기 상태에 있는 상, 상황에서 그 안에서 추가 진료 증상이 발생해서 확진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하게 되고 추적 검사 과정 중에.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은 지난 주말과 휴일 기존 육 병동 환자 열다섯 명을 사 병동으로 옮겼습니다. 또 코호트 격리 중인 오 병동 환자 스물아홉 명 중 십여 명을 육 병동으로 분산 수용했습니다. 무엇보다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이 병동 내 밀집도를 낮추는 조치를 진행한 겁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코호트 격리 병동 밖에서는 관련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병원 측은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 환자들을 다른 시설 등으로 옮기는 방안을 방역당국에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제일 환자도 적고 어, 간호사 인력하고 간병 인력하고 같이 가면 그게 저는 지금으로서는 최선인데.
속초시는 충분한 인력과 함께 시설 확보 등의 문제도 있어 중앙방역대책본부 등과 협의 사안이라며 다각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